안녕하세요, 페텐입니다. 오늘도 컵헤드 가볼게요. 제가 다른 분들 컵헤드 하신 거 영상을 보니까 아이템 같은 거 막 장착할 수 있는데 제가 그걸 모르고 안 끼고 했더라고요. 어... 뭐였지? 시프트. 여기서 막 이런 거 끼면 되는데 제가 사놓고 안 꼈었죠, 이거. 근데 이게 뭔 Invisible Dash. 근데 이게 체력을 늘리면 공격력이 줄어들어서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이것도 헷갈리고 그냥 안 쓸게요. 이거는 뭐지? 이게 유도탄인가? 아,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못 깼던 이 유령, 유령들은 그 이 단 점프로 없애는 거였어요. 제가 몰라서 이때까지 못 깼었는데 이 단 점프로 하는 거였어요.
Here comes a spooky bunch.
오케이. 이 단 점프. 오케이. 오, 위험한데? 뭐야? 왜 안 됐지? 위에서 해야 되나? 오, 왜 이렇게 많이 와? 어느 쪽 먼저? 이쪽 먼저. 어! 나이스. 뭐야? 오케이. 저건 여러 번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잘하고 있다. 오케이. 끝났나? 자, 다 없애주고 빨리 없애. 이거 먼저. 아, 오케이. 너무 잘해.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뭐, 뭘 주는 건지. 아무튼 조, 더 좋아졌겠죠? 오케이. 여기서 이거다. 모르겠고 여기 아직 못 깬 거 몇 개 있거든요. 여기 있다.
A brawl is surely brewing. It's on.
오케이. 그래도 아 뭐야. 아. 아.
Here's a real high-class bout.
아, 여기 맵 끝까지 갈 수 있구나. 오케이. 그러면 쉽지. 아, 그냥 가운데로 들어가면 되네. 오케이. 이건 그냥 피하면 되겠죠? 뭐야 이거? 어어어. 필살기. 사이로 피하고. 뭐야 이건? 어, 올라왔다. 뭐야? 아, 같은 곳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으면 됐어. 뭐야? 바로 이 패턴이네. 이거는 피하기 쉬워요. 이게 좀 골치 아프지. 이것도 쉽다. 아, 저는 그 여왕벌이랑 이거 어떻게 밟는 거야? 저는 그 여왕벌이랑 그 삐에로? 삐에로가 제일 어려웠어요. 뭐 걔네들에 비하면 얘는 쉽죠? 필살! 오! 뭐야? 뭐가 된 거지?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아, 깜빡했다. 근데 필살기 뭐 하는 거지 저게? 하트 하나 더 주는 건가? 아까 보니까 하트 안 올랐던데. 어이쿠. 이건 안 맞아요.
이거 어, 어떻게, 어떻게 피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됐다, 됐다. 이거 그냥 한 개짜리 필살기로 다 씁시다. 아, 세 개는 아니지. 어. 여기서 위로 쏘면 돼. 아, 안 되네. 짜부당했는데? 아. 아. 어려워. 지, 아, 저거 어렵네. 저거 밟는 게. 여기 있으면 이쪽으로 쏘겠죠? 아닌가? 규칙이 없나 저거? 랜덤으로 막 쏘는 건가? 피해주고 피해주고 여기. 오케이, 천천히 사이로. 이제 이 phase nice. 한 대도 안 맞고 왔죠? 엎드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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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아, 나, 이- 아, 내려갔어야 됐는데. 깜빡했다. 다시 내려가고, 잠깐만, 이쪽으로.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딜, 딜이 들어가는구나, 저거. 오! 뭐야, 이건. 피 없는 거 계속 기다리다 막 다치네. 어, 저것도. 오, 뭐야. 와, 저 하늘에서 떨어지는, 아, 이쪽. 아, 오케이. 이거 금방 깰 것 같은데요? 여왕벌에 비하면 훨씬 쉽다. 아, 제가 딱 올 때 밟을 수 있구나. 아, 괜찮아. 안 괜찮아. 뭐가 괜찮아. 빠르게 올라가고, 엎드려서 쏘고. 궁! 야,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아.
This match will get red hot. And begin!
이번에 한 대도 안 맞고 삼 페이지까지 가볼게요. 오케이. 한 대만 맞고 삼 페이지까지 가볼게요. 자, 쏘다가 어, 늦었다. 이 페이지. 궁! 가라! 오! 야, 이거 엎드려서도 피할 수 있구나. 이러면 쉬운데? 쏘다가 엎드려서. 잠깐만. 아! 이건 하필 제일 밑에 있는 게 오네. 자, 피하고, 같이 피하고, 같이 피하고. 돌진 공격만 안 했으면 좋겠다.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바로 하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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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거 왜, 왜 못하겠지? 왜 어렵지? 올라가서 필살기. 아! 내려가야 되지. 어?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고양이 온다, 고양이. 자, 고양이 손 잘 봅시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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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이거 피하고. 오른쪽. 얘 거의 아까 보니까 피통 별로 없던데. 얘에서 궁. 가라. 잠만. 아. 아, 아깝다. 저 궁 좀 때리니까 없, 없어지네. 저 궁극기로 유령, 유령쥐들이랑 고양이까지 같이 때리려 했는데 쥐 한 마리 잡고 없어지네. 자, 아, 이거 싫은데. 지금, 아, 된 거 아니야? 아유, 올라가, 올, 올라가서 궁극기 한번 써주고, 이거 여기 그냥 서 있어도 안 맞겠죠? 안 맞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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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점프 왜 뛰었어? 죽을 때 되지 않았나? 엎드려. 뭐야? 아까는 엎드렸을 때 안 맞았는데?
A great slam and then some.
버그야?
Now go!
어. 어, 아까 됐는데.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괜찮아.
This match will get red hot. Now go!
방금 어차피 못, 못 깰 거였어. 같이 피해. 아. 아! 죽어. 이제 이거는 좀만 집중하면 안 맞을 수 있어요. 아.
A great slam and then some. Here goes.
오케이. 이번에 깹니다. 어. 오케이. 피하는데 집중해. 딜, 딜 많이 넣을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 피하는 거에 집중합시다. 이건 집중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왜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서. 어? 뭐야? 멍청이네? 맞아라. 회전 회오리. 아. 어, 아. 이거. 어, 잠만. 아니, 저 캔 뚜껑들 자꾸 반대쪽에서 나오니까 피할 수가 없는데? 캔 뚜껑 피하려면 불 맞고, 불 피하려면 캔 뚜껑 맞고. 이거 그냥 여기 끝에 있으면 되죠? 아닌가? 아까 왜 안 맞았지? 아, <laughs> 계속 맞는다, 여기 있으니까.
This match will get red hot. And begin!
그냥 점프로 피합시다.
아, 진짜, 진짜 뭔가 쉬운 것 같은데 계속 맞고 있네. 아, 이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내가 점프를 너무 늦게 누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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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저거 안 맞아요. 피하는 법 알았어. 자, 올라가지고 기다렸다가 내려가지고 이거는 올라가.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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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올라가. 넘어가. 엎드려. 오케이. 좋았다. 오자마자 바로 필살기. 어, 어디가? 필살기 어디가? 아! 이거 빨리 잡아. 오케이. 프리드. 패턴 이거밖에 없는데? 빨리. 어, 도망가. 슉. 핫. 죽어라. 어. 피하고 침착하게. 오케이. 어, 뭐야? 아, 쟤가 조종하고 있는 거였어? 아무튼 쉽게 했겠죠? 오케이. 점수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깼다는 게 중요하지. 그럼 다음으로 여기. 쟤는 뭐야? 부메랑? 오, 저울. 어, 쟤 계속 나오네. 아! 빨리 가. 빨리 잡아. 뒤로 뺐다가 얘 먼저 잡고. 아! 이건 뭐야? 어, 야, 밀어내. 밀어내버리네. 쏘기 전에 잡고. 이거 끝까지 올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